그 지역사회가 이제 어렵다고 하시는데 이게 다 필요한 게 현장에 가면 다 써먹어요. 그래서 좋아요. 그래서 제가 막 할 때, 아, 이런 걸 왜 배워? 근데 제가 이제 현장에 있어 보니까 그래서 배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너무 재밌습니다. 네, 그래서 현장에 가면 제 생각도 나실 겁니다. 자, 근데 그거 99쪽에 아까 보험료 안 내도 되는 사람 기억하시죠? 보험료 안 내도 되는 사람 외국에 체류 중일 때. 근데 조건이 있습니다. 1개월 이상 체류해야 돼. 그러니까 내가 외국에 한 2주 놀러 가. 이런 건 보험료 내셔야 돼. 근데 내가 외국에 한 1개월 더 이상 체류할 거야. 그럼 보험료 안 내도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당연히 피부양자는 없어야 되는 거죠. 네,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본인 부담. 아까 본인이 일부 돈을 낸다 그랬습니다. 그럼 본인이 일부 내는데 얼마큼 내는데 되게 많아요. 상급종합병원 내는 게 다르고 종합병원 내는 게 다른데 이걸 다 외우긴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한 번도 문제에 나온 적은 없었기 때문에 요것만 외워주세요. 일단 입원하는 경우가 있어요. 입원했을 때 얼마나 돈 내는지, 그 다음에 우리 동네에서 가는 의원급이요. 의원급에서 돈 얼마나 내는지, 또 우리 약국도 가잖아요. 약국은 또 얼마나 내는지, 요 정도. 그리고 제일 높은 게 상급종합병원인 거 아실 거예요. 상급종합병원은 얼마나 내는지 요 정도만 아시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2번은요. 총 의료비의 100분의 20을 냅니다. 그리고 플러스 우리 입원하면 밥 먹잖아요. 밥 식대는 따로 계산합니다. 식대는 100분의 50을 냅니다. 아, 결국 식대까지도 보험 처리가 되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의원급입니다. 의원급은 100분의 30을 냅니다. 그렇죠? 그럼 약국은요? 약국 그 약값에 100분의 역시 30을 냅니다. 100분의 30. 그럼 상급종합병원은요? 상급종합병원은 100분의 60을 내는데요. 여기에 진찰료는 따로 냅니다. 진찰료 100% 다 내고 여기에 100분의 60을, 그러니까 이건 진료비의 100분의 60을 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굉장히 높은 겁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요. 본인 부담금이 100분의 5, 100분의 많아야 10이에요. 근데 우리나라는 제일 많은 게 100분의 60. 예전에 그 보험공단의 이사장이 100분의 80까지 받겠다 그랬어요. 그리고 우리가 흥분하면서 왜 100분의 100을 받지? 하면서 흥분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하여튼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2번 기억해 주시고 제일 작은 거 30, 그다음 외래는 30, 제일 높은 거 100분의 60 이렇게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긴 해요. 자, 줄은 치겠습니다. 자, 100쪽입니다. 100쪽에 기역번을 보세요. 기역번에 2번 진료 있을 거예요. 2번 진료. 거기에 A번으로 가세요. A번에 가시면 요양급여 비용 총액의 100분의 20.
그리고 입원 기간 중에 식대는 밑에 밑에 가시면 100분의 50을 더한 금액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자, 밑으로 쭉 내려가실까요? B번 보실래요? B번? 이런 거 처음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기는 갑자기 100분의 40이 나와. 그리고 식대는 100분의 50이 나와. 이건 도대체 뭔데? 잠깐만 위로 올라갈게요. 입원 진료를 받는 사람 중에 입원 치료보다는 요양시설이나 외래 진료 받는 것이 더 적합해. 그러면 100분의 40을 때린대. 결국 함부로 입원하라는 거야? 입원하지 말라는 거야? 함부로 입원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외우느니 그냥 100분의 20만 외워주세요. 100분의 20, 식대 100분의 50. 그 다음에 옆에 가시면 외래입니다. 외래. 외래에서 가장 높은 건 상급종합병원. 상급종합병원의 진찰료 총액 플러스 요양급여 비용 총액에서 진찰료를 뺀 나머지 100분의 60. 그래서 제가 100분의 60 얘기를 한 거고요. 그 다음에는 5씩 줄어들어요. 자, 종합병원 동지역 100분의 50 보이시지? 읍면지역 100분의 45. 그 다음에 병원입니다. 동지역 100분의 40, 읍면지역 100분의 35. 그죠? 뒤로 갈게요. 의원입니다. 의원. 요양급여 비용 총액 100분의 30 내고 있고, 밑에 가시면 보건소도 100분의 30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표 바깥으로 나와서 디귿번에 약국 100분의 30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만 외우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혹시 그 상급종합병원 함부로 못 가는 건 아시죠? 반드시 의뢰서를 써줘야지만 되거든요. 그래서 그 단계가 2단계예요. 1단계가 있고 2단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1단계 의료기관에서 진료를 보고 여기서 의뢰서를 써주면 2단계로 갈 수가 있어요. 그 2단계 하나만 외우면 돼. 나머지 모두 1단계거든요. 2단계가 뭐냐면 상급종합병원이에요. 그러니까 상급종합병원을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1단계라고 보시면 돼. 이 정도는 좀 쉬울 거예요. 그런데 예외는 있어요. 바로 상급종합병원으로 갈 수 있는 케이스가 있어요. 당연히 외워야 되겠죠. 시험지 단골이니까. 의뢰서 없이도 바로 갈 수 있는 케이스. 그냥 구구단 외워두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제일 처음이 응급이요. 응급이면 어떻게 해? 아무데나 가야죠. 상급종합병원이 뭐든. 그리고 응급과 비슷하게 취급하고 있는 게 분만이에요. 분만도 마음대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응급과 비슷하게 취급하는 게 혈우병. 혈우병이면 뭐 피가 나오니까 어쩔 수 없죠. 아무데나 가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과는 세 개 과가 있습니다. 세 개 과. 이거 그냥 외우시면 돼. 치과, 또 재활의학과, 또 가정의학과. 요 세 개는 그냥 상급종합병원으로 가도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케이스가 내가 상급